선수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뒤에 있는 최선을 다한 챔피언들에게도 다시 한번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쉽지만 무대 밑으로 이동하셔도 좋습니다. 자, 먼저 네, 우리 테스트, 도핑 테스트 네, 사진을 촬영해야 되기 때문에 테스트를 들고요. 한 발만 앞으로 오셔서 네, 번호가 보이게 네, 본인 참가 번호가 보이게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테스트 먼저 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강희중 선수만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 시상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자, 놓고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강희중 선수를 잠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우리 피켓 좀 받아가 주세요.